고민 해결을 도와줄 발명원리는 바로 해를 이롭게입니다. 해를 이롭게는 해로운 것을 이롭게 이용할 방법을 찾아보라는 뜻이죠. 해를 이롭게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해로운 요소를 활용해 이로운 효과를 얻는다. 두 번째, 해로운 요소를 다른 해로운 인자와 결합하여 제거한다. 세 번째, 해로운 작용을 증가시켜 해로움을 제거한다 입니다. 이런 해를 이롭게가 적용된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바로 쓰레기 소각 발전소가 있죠. 다 쓰고 버린 쓰레기를 태워서 생기는 열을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기로 만들죠. 다음은 농사 지을 때 쓰는 퇴비인데요. 퇴비는 짚, 잡초, 낙엽 등을 썩혀서 작물에 영양분을 주는 비료로 사용하죠. 버려지는 것들로 작물을 더 튼튼하게 자라나게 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백신 주사가 있는데요. 해로운 병원균을 약하게 만들어 우리 몸에 주입해 그 병균에 견딜 수 있는 이로운 항체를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를 이롭게 원리를 적용해 해로운 것을 피하는 대신 이롭게 활용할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분명 해로운 것들의 숨겨진 가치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